네, 우리 연응준 전도사님 아, 광고 드렸듯이 오늘 말씀을 전하시게 되었는데요. 아, 우리 전도사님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사실 전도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고, 아, 우리 춘천, 춘천고등학교를 섬기셨었죠. 그때 많은 아이들이 우리 전도사님 통해서 믿지 않는 친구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 앞에 나오고 있다는 아, 그런 소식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전도사님 뭐 앞에 계셔서 제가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 아, 참 이 삶 자체가 정말 예수님을 닮고자 그렇게 아, 애쓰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좀 들었어요. 그래서 아, 참 귀한 또 믿음이 아, 삶으로서 좀 드러나는 아, 그런 귀한 또 사역자시고, 또 이전에 아, 원래는 이제 일반 이 대학교를 나오셨다가 아, 미국으로 유학 신학 대학 대학원으로 가신 거죠. 대학원으로 가셨다가 다시 한국으로 오셔서 지금 장로회 신학대학원 엠디비 과정에 계십니다. 제가 뭐 여러 뭐 설명하는 것보다 우리 전도사님을 통해서 우리 귀한 은혜를 나누는 어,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나오실 때 환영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박수 한번 보낼까요? 예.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제가 네, 마이크를
저보다 키가 크시네요.
네, 어, 제가 옆으로 좀만 옮겨놓고 할게요. 네, 예, 저는 오늘 어, 춘천 소망교회에서 이렇게 설교를 부탁받았을 때 너무 좋았었어요. 또 한번 꼭 오고 싶었었고, 또 오늘 사실은 제가 처음으로 장로님 앞에서 설교하는 날이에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또 오늘 같이 어, 같이 말씀 나눌 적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라는 제목으로 요한복음 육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보려고 합니다. 어, 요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인데요. 앞에도 파워포인트로 어, 설교 말씀, 성경 말씀을 준비해 놨거든요. 그래서 제가 짝수절을 읽고 홀수절을 성도님께서 읽어주시면 이렇게 저희가 총 네 절인데 같이 교독하면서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네, 제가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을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라고 정해놨어요. 어, 제가 얼마, 제가 지금 춘천에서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어떤 한 교인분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어떤 질문이었냐면은 어, 전도사님, 목회자분들도 돈 때문에 시험 드시나요? <laughs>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어, 어떨 것 같으세요? 목사님들, 전, 전도사님들이 돈 때문에 시험에 들까요? 어, 들죠. <laughs> 많이 들죠. 많이 들, 어, 돈 때문에도 시험이 많이 들고요. 어, 제가 이렇게 뭐 뉴스를 보셔도 알겠지만 성 때문에 무너지시는 분도 있고 또 중독의 문제 때문에 넘어지시는 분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어, 저도 어, 돈 때문에 시험에 든 적이 있었습니다. 어, 아까 전에 이제 목사님께서 설명을 잠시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는 저희 아내랑 결혼을 하고 미국으로 갔어요. 미국에 저희가 처음 갔을 때 저희가 가져갔던 거는 캐리어 네 개밖에 없었어요. 그 캐리어 네 개를 가지고 미국에서 살아, 살아갔었는데 처음 살 때 뭐 이렇게 생활이 넉넉한 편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힘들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문화 속에서 살고 그냥 그런 게 너무 그냥 다 재밌고 그냥 흥미로웠던 시간들이었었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넉넉하지 않았다 해도 그렇게 힘들지 않았습니다. 가끔씩 밥을, 밥 대신에 햄버거를 먹기도 했었고 떡볶이로 끼니를 때우기도 했었었는데 그런 게 힘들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하나가 생긴 거예요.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laughs> 연희가 여기 있는데 <laughs> 저희 큰딸이 태어난 거예요. 태어나서 태어났는데 그때 제 생각이 조금 달라졌어요. 왜냐면은 저희 둘만 있을 때는 저희가 햄버거를 먹어도 상관없었거든요. 저희가 떡볶이로 끼니를 때워도 상관이 없었었는데 이제 아기가 태어나니까 얘한테는 좀 더 좋은 거를 주고 싶은 마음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 안에서도. 그리고 아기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제가 잘 몰랐는데 아기가 응가랑 오줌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저귀를 하루에도 몇 번씩 갈아야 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아기가 태어나고 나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아기가 태어났을 때 드는 비용이 많구나, 이게 적지가 않구나. 그래서 기저귀도 사야 됐었고 아기 용품도 사야 됐었고 이것저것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가 미국에서 신학을 공부하다가 그때 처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내가 왜 신학을 공부했을까? 이런 생각이 그때 처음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엘에이에 있었는데 샌디에고에서 이제 비행기 학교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샌디에고에서 항공학교를 나오면은 이제 항공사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가끔씩 이제 마음이 힘들고 그러다가 이제 하늘을 딱 쳐다봤는데 이제 비행기가 슉 날아가면은 마음이 더 힘든 거예요. 아, 내가 왜 여기 있지? 나도 내 친구 따라서 그냥 비행기 학원에 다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제 안에 어, 들어왔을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어, 재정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고, 아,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이런 것들이, 어떤 무게들이 제 안에 짓눌리, 짓눌리기 시작했을 적에 그때 하나님이 저한테 주셨던 말씀이 오늘 말씀이었었어요. 그때 제가 성경을 묵상하다가 요한복음 육 장을 묵상하게 됐는데, 어, 아, 예. 아, 네. 아, 제가 이걸 안 눌렀네요. 네. 그때 제가 묵상했던 말씀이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말씀이었었어요. 어, 짧은 말씀이니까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아멘. 이 말씀이 제 안에 들어왔어요. 하나님이 그 말씀을 저한테 주셨는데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소화해내야 될까? 어, 내가 어떻게 하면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 수 있을까? 나는 지금 당장 월세도 내야 되고, 나는 지금 당장 생활비도 마련해야 되고, 지금 내 앞에서 처리해야 될 것이 너무 많은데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이, 이, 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하면 영원한 것을 바라볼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이 그 미국에서 신학생활을 한 동안에 계속 계속 이제 들어오게 되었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통해서 어, 말씀 나누고 싶은 것은 제가 지난 시간 동안 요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면서 또 묵상하면서 생각했던 것들을 나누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영원한 곳을 정말로 바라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살지 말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까를 생각할 적에 어, 제가 여러분 성도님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한 명의 신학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은 아우구스티누스라는 사람이에요. 어거스틴이라고도 불리는 사람인데요. 어, 이 사람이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해요. 어, 우리에게는 향유의 대상이 있고 또 우리에게는 이용의 대상이 있다, 이런 말을 했다라고 해요. 제가 사실은 한자를 잘 몰라서 향유라는 단어를 좀 찾아봤었는데요. 한국말로는 어, 누리어 가지다 이런 뜻이 있대요. 내가 누, 어떤 것들을 누리고 그것을 가지고 소유하는 것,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만약에 아우구스티누스가 말한 대로 사용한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저쪽 우리의 목표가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향유의 대상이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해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너무나도 즐거워하게 되면은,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런 말을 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전심을 다해 사랑할 적에 우리는 우리의 재정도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다. 우리의 힘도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다.
우리의 능력도 하나님 위해서 쓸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아우구스티누스가 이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향유의 대상이고 그 우리가 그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칠 때 이 밑에 있는 힘, 뭐 재력 아니면 뭐 능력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용하는 거죠. 그것들을 이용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아우구스티누스가 재밌는 말을 하나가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하지만 만약에 이 순서가 뒤바뀌게 되면은, 다시 말해서 예를 들어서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의 향유의 대상, 우리가 사랑한 대상이 아니라 만약에 나에게 있어서 돈이 나의 향유의 대상이 된다면, 권력이 나의 향유의 대상이 된다면, 아우구스티누스가 했던 말은 그때부터 당신은 하나님을 이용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향유의 대상과 이용의 대상이 바뀌어버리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재정을 필요로 하고 능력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돈이 필요해서, 아니면 우리가 어떤 위치에 올라가기 위해서 그때부터 하나님을 사용하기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런 어, 우리 그 기독교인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향유하는 것을 놓치지 않는 거라고 얘기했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들, 하나님이 나의 최우선인가 아닌가를 항상 고민하라고 얘기했었습니다. 어, 이런 아우구스티누스의 관점에서 봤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세상 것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 수 있을까? 라고 할 때 그 대답은 하나님을 향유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만이 우리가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길이라고 아우구스티누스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저는 오늘 요한복음 육 장을 성도님들과 함께 읽었는데요. 이 향유와 이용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요한복음 육 장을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다 읽진 않았지만 요한복음 육, 요한복음 육 장 초반부에 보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어, 짧은 말씀이라서 이것도 어, 제가 홀수절을 읽고 짝수절을 성도님들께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아멘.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하셨던 일이 있으셨어요. 요한복음 육 장 이전에 요한복음 오 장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했던 사람을 치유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삼십팔 년 동안 걷지 못했던 사람을 치유하고 병자들을 치유하는 모습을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환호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저분한테 가면은 병이 날 수 있겠구나. 저분한테 가면은 내가 치료받을 수 있겠구나 라는 마음 때문에 예수님을 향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쫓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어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린 사람들을 위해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베푸어 주시는 거예요.
어, 요즘에 어, 코인을 하는 사람들도 <laughs> 많이 있고 어, 주식을 하는 사람, 부동산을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요. 몇 배 수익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제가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면은 어, 요즘에 나, 우리가 말하는 그런 부동산 그런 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 사람의 식사로 만 명을 먹였잖아요. 이거는 만 배의 수익이거든요. 엄청난 수익을 지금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이 병을 고쳐주는 것도 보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는 걸 보면서 그때부터 사람들 눈이 돌아가기 시작해요. 아, 저분만 잡으면은 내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사람만 고쳐주는 그런 치유자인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예수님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사람들은 속된 말로 아, 예수님이 정말 대박이다, 저것만 붙잡으면 된다, 이런 마음으로 예수님을 쫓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 예수님을 쫓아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 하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인기가 얼마나 좋았는지 산으로 따로 도피를 가지 않으시면 쉴 수도 없을 만큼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왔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갈릴리 마, 갈릴리라는 마을에 말 그대로 슈퍼스타였었습니다. 이런 슈퍼스타였던 예수님인데요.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께, 예수님이 인기를 얻고 정말로 우리가 선거철 때 보면은 어떤 그런 유세하고 홍보할 때 그 에너지들이 있잖아요. 그런 시너지들이 막 일어나면서 사람들 가운데 으쌰으쌰 하는 그런 분위기가 이 갈릴리 마을에 가득 채워져 있었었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오늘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좋아서 막 쫓아오고 심지어 배를 타고 쫓아왔었는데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차가운 얼굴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네, 오늘 읽었던 본문이지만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어, 제가 빙하 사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설교를 할 때 빙하 사진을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에요. 어, 우리가 빙하 사진을 볼 때 어, 우리가 저쪽 바닷가 위에 있는, 바다 위에 있는 부분을 빙산의 일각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 말은 사실은 이 물속엔 더 큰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 당신이 참으로 오실 그 선지자이십니다. 당신이 메시아이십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예수님을 쫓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보시면서 너무나도 잘 아셨던 것이죠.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이들이 말로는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입니다 라고 따라왔지만 사실 그 마음속에서는 예수가 메시아이기 때문에 따라온 것이 아니라 빵 때문에 따라왔구나. 이 사람이 정말로 날 사랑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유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온 것이 아니라 사실 빵 때문에 왔구나. 그걸 예수님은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이들의 향유의 대상은 빵이었지 하나님이 아니었었습니다. 이들의 향유의 대상은 건강한 삶이었지 하나님이 아니었던 것이죠. 이들에게 하나님은 향유의 대상이 아니라 이용의 대상이었었기 때문에 만일 누군가가 예수님보다 더 많은 빵을 준다고 하면은 이 사람들은 언제든지 예수님을 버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이 말 그대로 한 사람의 식사분을 가지고서 만 명을, 만 명을 먹이셨다. 우리가 그걸 정말로 받아들일 수 있다. 우리가 그걸 정말로 믿을 수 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렇다면은 성도 여러분들은 부자 되고 싶지 않으시겠어요? 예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 주실 수 있는데 여러분이라면 부자 되고 싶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아픈데 하나 없이 건강하게 살고 싶지 않으세요? 예수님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요. 그 예수님을, 예수님이 나를 부자로 만들어 줄 수 있어. 예수님이 나를 일 등으로 만들어 줄 수 있어. 예수님이 나를 부자, 나를 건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어. 이런 마음들, 이런 욕구들이 이 사람들 가운데 있었다고 우리가 얘기하지만 우리 또한 그런 마음 가질 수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회중들을 바라보면서 하시는 말씀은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까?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추구하면 안 된다라고 예수님은 지금 얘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거, 부자 되는 거, 먹고 배부른 거 결국에 다 사라지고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회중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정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그런 썩어서 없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어야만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추구할 것은 한순간 있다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참으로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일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로마 속담에 이런 말이 있다라고 해요. 로마 속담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선교 후에는 허무하다라는 말이 있대요. 근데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은 어, 로마 사람들이 단순히 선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이런 말이래요. 내가 이 선교를 하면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하지만 그거 선교 후에는 그냥 허무해진다. 내가 많은 것을 먹었을 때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다시 배고파지더라. 내가 돈이 많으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돈이 없어지니 다시 불행해지더라 라는 거예요. 이, 이 세상에 썩어지고 없어질 것들에 대해서 로마의 사람들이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그런 속담을 만들었대요. 선교 후에는 허무하다. 내가 아무리 무언가를 취하고 아무리 무언가를 가지려고 해도 결국엔 다시 허무해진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런 썩어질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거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육 장에 나오는데요. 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길지만 그래도 중요한 말씀이니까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것도 번갈아 가면서 제가 먼저 읽고 성도분, 성도님들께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네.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에서 보았던 것은 무리들의 마음 가운데, 그 마음 한가운데 있었던 것은 사실은 썩어질 빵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예수를 따르던 무리들은 겉으로는 예수님의 제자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들은 예수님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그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이 세상에 썩어질 것으로 너희들의 마음을 채우지 말고 예수로 너의 삶을 채워라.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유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라고 말했을 때요, 성경에 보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대요.
예수님을, 예수님을 추앙했던 사람들, 좋아했던 사람들, 예수님의 팬클럽들이 많이 있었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야 된다, 너희들이 썩어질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위해 살아야 된다 할 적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가기 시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같이 말씀 한번 봐볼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자신이 예수의 제자라고 말하고 다녔던 사람들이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의 살과 피를 먹어야 된다고 말했을 적에 그 말을 듣고 떠나고 다시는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았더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예수님이 굉장히 서운하셨을 것 같아요. 속상하셨을 것 같고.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한테도 물어보십니다. 뭐라고 물어보시냐면요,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때 시몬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오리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줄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어, 저는 요즘에도 흔들리는 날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믿고 있는 것은 영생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예수의 살과 피를 먹는 그런 성도들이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예수의 제자들과 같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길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